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내가 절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차라리 명상을 하세요. <laughs> 촛불을 켜고 옥수를 따라 놓고 기도를 하지 마시고 그냥 청정한 공간에서 앉아서 명상을 하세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나를 내려놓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사람들은 많이 물어요. 내가 돈을 벌고 싶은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내가 몸이 아픈데요. 간단히 무엇을 해서 간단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또 그런 얘기도 해요. 제가 도박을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돈을 <laughs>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돈을 벌고 싶어요. 또 몸이 낫고 싶어요. 또 내가 내 자식이 빨리 뭐 시집을 갔으면, 장가를 갔으면, 혹은 좋은 직장에 들어갔으면, 이런 생각들은 무수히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그것이 됐으면 하는 바람들이 무척이나 많으시잖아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귀찮으신가 봐요. 집에서 대체적으로 약 10분에서 1시간 거리 안짝이면요, 절들이 있거든요. 지성이면 감천이고 비는 끝에는 무쇠도 녹인다고 했답니다. 근데 무언가를 놓고 내가 열심히 기도를 해서 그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고 싶다 그러면 딴 거 없어요. 그냥 절에 가세요. 운동 삼아서 가세요. 뭐 쌀이라도 하나, 초라도 하나. 그리고 절을 올리기 전에 기본적으로 시주 조금 하시고 거기에 앉아서 절을 하시고 명상을 하시면서 이제 비는 거예요.
산신각에 가셔서 이제 쌀이랑 이제 이런 걸 또 올리면은 이제 그 기도를 하면은 좋다고 이제 하셨는데 혹시 그 어떤 걸 올리면 좀 성부를 좀 빨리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내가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쌀을 올리거나 이제 뭐 금전을 갖다 올리거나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뭐 나라에 관한 일들, 뭐 관재에 걸렸습니다. 또 뭐에 걸렸습니다. 이거를 조그만 관재에 걸렸는데 좀 풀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제 검은 콩을 갖다 올리면 되고요. 삼재가 들었다거나 혹은 아이가 아프다거나 또 집안에 이제 그 화합이 필요하다거나 그러면 찹쌀을 갖다 올리면 되고요. 올리는 것들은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뭐 이게 정답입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보다는 내 마음이 정답이 아닐까 싶어요. 뭐 쌀을 갖다 올린다고 무조건 재물번성을 시켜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쌀을 갖다 올리신 분들 중에 재물번성 하시는 분들이 많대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여러분들이 소원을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집에서 일어나세요. 방에서 일어나셔서요. 코끼리 코를 10바퀴 돌으세요. 그리고 앞구르기를 5번 하시고 뒷구르기를 3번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본인들은 따라 하실 건가요? 초를 키세요. 향을 키세요. 자, 옥수를 따라 놓으세요. 기도하세요. 무당과 틀린 건 도대체 뭘까요? 한 공간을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하기 가장 좋은 공간을 찾아가는 게 첫 번째입니다. 내 집에서 하는 기도는 모든 거를 다 내려놓기 위한, 내 욕심을 내려놓기 위한 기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절이 됐든 만신집이 됐든 교회가 됐든 가셔서 저는 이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알라신님, 신령님 하고 비는 거예요. 자, 무당들이 얘기를 하죠. 또 절에서도 얘기를 하죠. 한 달에 한 번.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요? 그게 그렇게 어려우면 내가 원하는 바를 이뤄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제는 밤 10시 10분이 넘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술에 취한 목소리로. 제 영상을 보고 있대요. 근데요? 그래서요? 아니요, 그래서요가 아니에요. 그럼 끊겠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제가 끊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문자가 오더라고요. 저 회사 안 잘릴 수 있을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목이 마른 자는 우물을 찾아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게 있는 사람들은요, 찾아다니셔야 돼요. 하다못해 절에라도 가셔서 기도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교회 가셔서 정말 우리나라의 교회가 그렇게 많다며요. 그 교회에 가셔서 기도하세요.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게 아깝고 무언가는 이루고 싶다? 그게 도둑놈 심보고 놀부 심보 아닐까? 여러분들, 나는 돈 벌어 먹겠다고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가 있으시면 찾아가세요. 두드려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